안녕하세요. 일월 육일 새로운 한 주의 월요일 출발. 네, 시장은 좋습니다. 코스피가 일 점 구 퍼센트 급등했고요. 네, 코스닥 일 점 칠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 오늘 뭐 주인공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라고 해야 되나요? 네, 구 퍼센트대 급등했네요. 뭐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 네, 씨이에스 열리는 상황이고 에프오엠씨 의사록 발표가 있고 목요일날 옵션 만기, 그리고 금요일날 고용동향 보고서가 있습니다. 일단 뭐 씨이에스 때문에 일단 오늘 반도체 주 뭐 전체적으로 다 좋았지만 그죠? 일단 반도체 주 쪽이 좋았고 이차전지 쪽으로도 일단은 뭐 조금 더 약간 트럼프 리스크는 봐야 되겠지만 그죠? 바닥 찍고 여하튼 이틀 연속 네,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가장 큰 원인은 일단 외인입니다. 오늘도 일단 외인이 들어왔고요. 뭐 코스피 쪽으로 삼천이백억 정도 매수를 한 듯 합니다. 삼성전자 오늘 좀 많이 샀네요. 지난주 금요일날부터 일단 코스피 쪽으로 외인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들어왔고 삼성전자도 지난주 금요일날 외인 매수, 오늘도 대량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외인 매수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는지 좀 여부에 대한 부분을 좀 봐야 될 듯 합니다. 외인 매수가 확실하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죠? 그동안 또 힘을 못 썼던 대형주, 일단 코스피 쪽 뭐 조금 더 코스닥보다는 좋아질 수 있을 듯 한데요. 오늘 뭐 전체적으로 다 좋아졌습니다. 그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괜찮았고 뭐 셀트리온도 한 일 점 오 퍼센트, 제약이 이 점 칠 퍼센트대 올랐네요. 오늘 뭐 제약바이오 쪽은 네, 알테오젠이 빠졌고 유한양행도 빠졌고 뭐 전체적으로 뭐 씨젠 그리고 뭐죠? 그 진단키트 관련주 씨젠이랑 그 뭐죠? 또 아무튼 뭐 그건 또 상한가 간 듯 합니다. 뭐 중국 그 이슈 부분 등등. 그래서 여하튼 뭐 오늘 뭐 셀트리온 시장 오름 만큼 뭐 조금은 좀 부족하지만 그나마 좀 올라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점에, 그리고 오늘 내 수급 쪽에서 그죠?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대신증권 네, 대량 매수가 들어왔고 반면에 메릴린치는 계속 팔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하튼 뭐 그게 개별 종목에 대한 호재 부분이 없다라고 하면 셀트리온은 그냥 네, 시장 흐름에 따라 왔다 갔다 저는 할 것이다, 뭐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말에 올려드렸던 네, 그 셀트리온의 일정들 뭐 부분 참고하셔서 어떻게 보면 그 일정 뭐 근처 부분으로 해서 주가의 변동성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 뭐 다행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스피가 일 점 구 퍼센트, 네, 코스닥 일 점 칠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 현재 네, 미 선물 삼 대 지수 네, 혼조세 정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HLB, 네, CMC 실사 완료 이달 정도 뭐 유력하다라고 하네요. 이것도 일단 전망입니다. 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HLB 리보세라닙 긍정적으로 보실 분들은 투자하시고요. 안, 아, 그렇게 안 보시면 투자 안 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HLB, HLB 제약, HLB 테라퓨틱스 부분이고요. 뭐 최근에 네, 조금 그 제약바이오 HLB 쪽은 조금 올라왔다가 오늘은 뭐 조금 더 오르긴 했는데, 여하튼 뭐 기존의 그죠 HLB, HLB 테라퓨틱스, HLB 제약 기준상으로 보면 테라퓨틱스가 많이 올랐죠. 네. 뭐 장중까지는 조금 더 힘이 빠지다가 뭐 결국은 또 이 점 오 퍼센트대 또 상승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씨엠씨의 이달, 네, 아무튼 뭐 저는 에이치엘비보다는 HLB 제약이다 계속 말씀드리는 사항입니다. HLB 테라퓨틱스는 네, 면역세포치료제, 엔케이세포치료제에 대한 임상 삼 상 결과 뭐 상반기 초, 뭐 이달 초, 아무튼 뭐 일 분기 내 그 정도 부분상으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문제가 되었던 비모는 지난 십일월 달 통과가 되었던 상황이었고, 허가 마지막 관문, 네, CMC 실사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HLB 항암 치료제 네, 리보세라닙 미국 허가를 받기 위해 마지막 관문인 제조 설비 실사를 남겨두고 있다. 미 에프디에이는 이달 안에 CMC 실사를 완료할 것으로 판단이 된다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그냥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에프디에이 최종 승인은 그죠, 삼월 이십일, 일단 늦어도 삼월 이십일 부분에 일단 결정이 나는 부분이라서 이 정도 결정이 나려면 CMC 결과 쪽에 대한 부분이 이달 정도에 완료가 돼야, 완료가 돼야 뭐 일정상으로 좀 감안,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제조시설은 네, 헝루이 제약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허가 트랙이 리보세라닙의 경우 엔디에이, 네, 케미컬 신약 허가 신청, 캄렐리주맙의 경우 바이오 의약품 허가 신청으로 각각 진행이기 때문에 CMC 실사도 별도로 이루어진다라고 합니다. 업계 관계자는 씨엠씨뿐만 아니라 에프디에이 허가 절차는 기밀한 내용이다라며, 네, 승인 날짜가 삼월 이십일인 것을 감안하면 일월 중에는 CMC 실사가 완료가 되지 않을까 싶다. 그러면 일월 중에 CMC 실사가 완료가 되면 그죠? 씨엠씨에 대한 결과는 뭐 이게 뭐 일월 중, 일월 중순에 한다라고 하면 뭐 빠르면 일월 말 또는 이월 초 중순쯤에 CMC 결과가 나올 거고, 이제 그 이후에 또 에프디에이 승인 뭐 소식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겠죠. HLB 리보세라닙에서 새해 첫 허가 국산 신약 될까? 네, 이천이십오 년 첫 허가 국산 신약. 일단은 가능성은 높은데 그죠? 이제 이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네, 기존에는 승인 이제 다가옴에 따라 승인 모멘텀으로 쭉 올랐다가, 그죠? 쭉 올랐다가 기존에 승인 실패했을 때 급락했죠. 최근에 또 유한양행은 조금 또 다른 부분이고, 그죠? 승인 나왔을 때 승인 기대감으로 쭉 올랐다가 승인 소식이 나왔을 때도 크게 가격 조정 없이 조금 있다가 다시 또 급등세 보였던 부분, 이게 또 과거랑은 좀 다른 부분이긴 한데요. 뭐 HLB 쪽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될지는 또 모르겠습니다. 말 그대로 주가, 네, 주가의 흐름 부분을 보고 대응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과거 흐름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냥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다라고 하면 승인 소식이 나오면 한번 급락하면서 가격 조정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최근에 유한양행 사례로 본다라고 하면 그렇게 깊은 가격 조정 없이 또 횡보 정도 하다가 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제약바이오 큰 장, 네, 미국, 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삼바와 셀트리온 출격, 네, 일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제약바이오 긍정적 일정에 대한 모멘텀, 셀트리온, 소회장이랑 같이 참석하죠. 이재용 턱밑같이 쫓아온 서정진, 뭐 셀트리온 주식 가치가 그 정도냐, 뭐 몇 조 원대, 몇 조 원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뭐 항상 뭐 팔고는, 팔고는 있지 않는, 않는 상황이고, 그죠. 삼성전자 이재용, 네, 주식 가치는 떨어졌고 서, 서 회장의 주식 가치는 올랐다. 수석 부회장 깜짝 발탁 없었던 셀트리온에서 인사 방점은 알앤디와 생산이다. 수석 부회장 자리가 없는데, 그죠? 요 지금 현재 일단 공석입니다. 뭐 이번에 조금 임원 승진 나왔을 때 뭐 여기 내용으로 보니까 서진석, 네, 서 회장의 아들 부분이 조금, 네, 그 수석 부회장, 수석 부회장 자리 뭐 조금 이 가능성을 봤었는데, 네, 결국은 발탁이 없었다. 수석 부회장 신설 후 첫 신년 인사에서 서진석 의장 발탁이 없었다. 해당 직급은 셀트리온이 지난해 삼월달 신설한 자리 부분, 네, 소회장, 네, 서진석이 올라갈까 했는데 아무튼 아직까지는 없었다라고 하고 있고요. 뭐 그러한 이유, 아직까지는 조금 뭐 실적에 대한 부분 자체가 좀 완전하게 정상 궤도로 올라오지 않았다. 특히나 영업이 이번에 역신장 부분이죠. 합병건 때문에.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의 합병 보류로 상장 삼 사 합병 체인 통합 셀트리온 출범이 무산된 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네요. 부사장 이상 승진자 없어 전략적 핀인사 인사 주목. 그래서 뭐 알앤디 쪽이란 거죠. 뭐 그 공장 쪽, 네, 쪽이 좀 승진을 좀 많이 했던 부분이었고요. 셀트리온 제주 항공 여객기 참사에도 전했다라고 하네요. 임원진들이 빈소 찾아에서 조문 및 부의금을 전달했다라고 합니다.
네, 참 안타까운 부분, 또 이건 또 칭찬해줘야 되는 부분이죠. 셀트리온이 무안항공 참사, 네, 무안공항 참사 희생자 유가족에게 애도의 마음을 전한 사실이 네, 뒤늦게 알려졌다 해서 임원들이 네, 그 장례식장에 셀트리온 관계자는 참사 직후 서 회장의 뜻에 따라 빈소가 치, 차려지는 대로 임원들이 순차적으로 조문하고 있다. 헤아릴 수 없는 슬픔이겠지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길 바란다. 뭐 부의금 네, 전달했고 뭐 했다라고 하네요. 셀트리온 미국의 스테키마 상호 교환 금지 청원 반박 네, 했다라고 하네요. 알보텍이 태클을 걸고 있, 있습니다. 뭐 큰 태클 부분은 아니고요. 내용을 보니까 그냥 네, 큰 태클 부분은 아닙니다. 알보텍 미 에프디에이의 상호 교환성 금지 청원했다. 삼바와 셀트리온을 겨냥한다라고 하는데 삼바와 셀트리온 내년 이월에 출시죠. 알보텍은 아직 일정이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씨에이치오 세포주 부정 영향을 지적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알보텍이 셀트리온은 안전성 위험은 무의미하다. 임상에서 스테키마 유사성 안전성 확인, 알보텍 제품 부적합 지적. 셀트리온이 자사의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스테키마 상호 교환 금지 청원 반박에 나섰다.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를 제조하는 방식의 차이가 위험을 증가한다라는 주장에 뒷받침하는 증거가 없다. 네, 알보텍이 이런, 이런 부분, 네, 금지 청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삼바와 셀트리온 쪽 같이 냈다라고 하는데요. 이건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 사항입니다. 셀트리온에 따르면 씨에이치오 세포주로 제조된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에서 면역원성 증가의 위험이 있을 수 있다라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는 없다. 알보텍의 시민 청원은 에프디에이를 포함한 규제기관들이 바이오시밀러 교환 가능성을 판단해 사용하는 전체 증거의 총합 개념을 무시한다며 셀트리온은 에프디에이에 알보텍이 제출한 청원의 기각을 촉구한다. 네. 뭐 크게 여하튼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없는데 여하튼 뭐 알보텍이 네, 태클을 거네요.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일 점 구 퍼센트대 급등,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 코스닥도 그죠? 뭐 반도체, 이차전지 다 올랐습니다. 일 점 칠삼 퍼센트 급등, 칠백십칠. 뭐 코스닥은 거의 뭐 사 일 연속 내 급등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네요. 아시아 증시 대만만 이 점 칠구 퍼센트대 급등했네요. 우리 국내 증시랑 대만 환율 영 점 일 퍼센트 천사백육십팔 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외인 삼천칠백억 들어왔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이천팔백억 이틀 연속 일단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가 있는 상황이죠. 옵션 만기. 네. 반대로 이제 코스닥은 개인만 천육백억, 외인 천오백억, 기관 백사십억 팔았고요. 일단 지금 상황으로 보면 그죠. 또 이제 코스, 외인들이 계속 들어온다라고 하면 코스닥보다는 코스피 상승률이 더 좋을 가능성이 있다.
코스피 삼성전자 이 점 칠 퍼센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틀 연속 그죠? 오늘 백칠십만 주나 샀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사십만 주 구 퍼센트대 급등, 삼바광보합 셀트리온 일 점 오 퍼센트, 뭐 대부분 네이버, 뭐 케이비금융 다 뭐 올랐고 이차전지 쪽도 마찬가지 상황이고요. 코스닥은 알테오젠 약보합, 에코프로 그룹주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 HLB 일 점 구팔 퍼센트, 네, 올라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셀트리온 코스피 제약 일 점 공육, 네, 코스닥 제약 일 점 육일 퍼센트대에서 상승 마무리되었고요. 셀트리온 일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한 십팔만 삼천칠백 원, 네, 거래량 사십오만 주에 백이십육 퍼센트대, 뭐 금요일보다는 조금 더 나았습니다. 시가가 십팔만 천 원 영 점 영육, 네, 고가가 십팔만 사천칠백 원 이 점 일 퍼센트, 저가가 십칠만 구천칠백 원. 요거 장초였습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네, 마이너스 영 점 육, 뭐 큰 의미는 없고, 그죠? 차트상, 네, 양봉 오, 이십일선 잘, 네, 요게 이십일선이죠. 이십일선 잘 지지를 받으면서, 네, 오일선까지, 네, 돌파하는 양봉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사주, 네, 소극적이네요. 칠천삼백 주 샀습니다. 삼만 주 신청에 칠천삼백 주. 네. 오늘 메릴린치 계속 팔고 있습니다. 육만 주. 순매도만 했고, 그냥 그 물량을 대신이 받아갔다라고 봐야 될 듯 합니다. 순매수만 했습니다. 팔만 육천 주. 뭐 아까도 오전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대신 엔에이치 창구, 작년에 그죠? 작년 말에 요 창구에서 대량 거래량 왔다 갔다 치고받고 한 부분이 있는데, 여하튼 대신, 네, 대신이 매수해서 마무리되었고요. 요거 단순하게 보면 요 대신 창구도 일단 약간 검은머리 외국인인 듯 합니다. 수급을 보니 그죠? 사천삼백 주 외인이 샀죠. 메릴린치가 육만 주 샀는데 이 정도 샀다라고 하면 단순하게 보면 요 대신 쪽이 좀 검은머리 외인 창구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고요. 신한증권 매도, 뭐 차트, 네, 하단 지지선, 추세선, 네, 잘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장 흐름만큼, 네, 올라간다. 이제 뭐 개별 악재, 뭐 개별 호재 소식이 개별 소식 부분이 아니면, 네, 저는 좀 그렇게 봅니다. 수급 현황, 네, 외인만 사천삼백 주 샀고, 네, 프로그램 이만 팔천 주, 기관이 삼 일 연속 조금 파네요. 만 이천 주. 뭐 배당에 들어왔던 물량, 금융투자는 사고 있는데, 그죠? 보험, 투신, 사모펀드 쪽이 좀 파네요. 배당 들어왔던 물량을 팔고 반도체 쪽으로 가나요? 연기금, 네, 오천구백 주 정도 팔았고, 제약 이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한 오만 육천구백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십일만 칠천 주에 백사 퍼센트대, 시가가 보합, 고가가 오만 칠천오백 원 삼 점 칠구, 저가가 마이너스 영 점 일팔, 오만 오천삼백 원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뭐 제이피모건 조금 샀고 메릴린치, 셀트리온이랑 동일하게 그죠? 이십일선 지지받으면서 오일선 돌파하는 양봉, 마찬가지 외인만 샀네요. 만주, 뭐 셀트리온이나 뭐 셀트리온 제약이나 뭐 비슷비슷합니다. 거의 어느 쪽 한쪽 올라가면 조금 더 뭐 덜 올라가고 또 어느 쪽이 더 올라가면 또 덜 올라가고 그죠? HLB 제약, 네, 일 점 팔삼 퍼센트대 올라갔고요. 이만 오천백 원. 뭐 외인들이 그동안 좀 사다가 오늘은 조금 팔았는데 여전히 모멘텀이 있습니다. 네, 약간 리보세라닙 긍정적으로 보실 분들, 네, 뭐 HLB, HLB 제약, HLB 테라퓨틱스, 네, 이렇게 세 개 종목. HLB 그룹은 이제 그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저는 뭐 일단, 일단 자는 일단, 일단 잘은 모르지만요. 일단 이 세 개가 타 대비해서 추세 부분이라든가 모멘텀이라든가 훨씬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HLB 쪽에 대한 부분 그렇게 보시면서 CMC 뭐 이달 중에 CMC 결과 나오면 또 급등, 또 이 승인 모멘텀으로 쭉쭉 올라가겠죠. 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구 점 팔 퍼센트, 외인 백사십만 주. 이거 단순하게는 그죠? 네, 한 이십만 초반대까지는, 네, 한 이십만 오천 원, 이십만 육천 원대까지 여기가 조금 네, 저항선 부분이거든요. 여하튼 셀트리온, 네, 다행히 시장이 좋아서 같이 올라가서, 네, 그나마 다행입니다. 다시 한번 그죠? 인생 주식이 아니다라는 말씀, 네, 곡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너무 큰 기대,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백만 원, 네, 그렇게 너무 허황된 기대를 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네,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